경기 북부 상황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이 호우 경보가 내려졌고 고양과 의정부 등에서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북한에도 적지 않은 비가 내리고 있어서 북한이 댐을 개방하는 것도 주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임진강 군남댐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자, 노도일 기자, 비가 내리지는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수문을 계속 연 상태죠.
네, 그렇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군남댐은 오늘 하루 종일 천사백 톤에 달하는 많은 양의 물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위는 이십칠 미터 수준인데요. 한계 수준인 사십 미터까지는 달하지 않아 아직 위험한 상황은 아닙니다. 임진강 최북단 남방 한계선에 있는 필승교 수위는 이 점 이 미터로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천 신서면에만 어제부터 현재까지 이백삼십칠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렸고 모레까지 최대 삼백 밀리미터가 더 내릴 수 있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북한이 며칠 전부터 임진강 상류의 황강댐 물을 사전 통보 없이 방류 중인 부분도 지켜봐야 합니다. 지난 육 일부터 어제까지 북한에는 이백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쏟아졌고 내일까지 황해도와 함경남도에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임진강과 한탄강, 북한강 인근 지역 주민들은 범람 가능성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지역도 폭우가 계속돼 남한강 수계의 중추댐도 스물여섯 개를 모두 열고 초당 천오백 톤의 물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한강 홍수 조절의 마지막 보루로 불리는 춘천 소양강댐은 폭우가 계속될 경우 내일부터 방류를 시작합니다. 군남댐에서 TV조선 노도일입니다.